여기는 아프리카입니다. 여러분 많은 별풍선 부탁드려요.
어서와요 비제이 새봄님. 베스트 비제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베스트 비제이 다는데 육 년 걸렸어. 아돌아, 너 이천십육 년에 우리 집으로 왔었어. 기억하니? 내가 베스트 비제이가 돼서 아프리카 본사에 갔을 때 우리 그때 만난 건 아니고 넌 택배로 왔단다. 어쨌든 베스트 비제이가 됨으로 인해서 네가 우리 집에 배달을 왔을 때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 하지만 열어주시기로 했던 오버워치 대회가 대도서관님의 일이 터지면서 말도 없이 무산이 되고 이제 막 방송이 잘 되려고 했던 나는 내같이 멸망했단다. 그래서 그때 막 그거 아시죠? 사람들 다 트위치로 넘어갔잖아. 근데 나 안 넘어갔었거든. 나는 남아있었거든, 아프리카에. 그래갖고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와, 종게임 오백 명 아프리카의 자존심 이러면서 막 치고 나가고 그랬어요. 다른 분들이 다 구월인가 시월에 넘어가는데 내가 십일월인가 넘어왔던 걸로 기억해. 내가 좀 늦게 왔지? 이제 좀 인생이 피나했는데 그렇게 대회가 좌절되는 것을 보면서 대거로 트위치로 넘어가는 사람들을 보내주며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니? 이것이 지난 새봄추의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근데 내 귀엽게 생겼다.
thirty-six.
트돌이 없나요? 트돌이? 고맙습니다. 무섭게 생겼다고? 귀엽게 생겼는데 아돌이? 얼굴을 자세히 보지 말고 스쳐 지나가듯이 이렇게 봐보세요. 음, 저같이 생겼다고요? 음, 전혀 안 닮았어. 닮았으면 좀 기분이 나쁠 뻔했는데 그 말에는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혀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저의 아프리카 노트가 이렇게 눈앞에 놓여있네요. 이렇게 시청자가 찍혀있네요. 요리왕 비룡도 같이 봤네요. 음, 오버워치 방송하던 날. 근데 방송 진짜 오래 했다. 이천십 년 팔월 이십삼일에 처음으로 시작했어요. 이천십 년 팔월 이십삼일 첫날에 삼십 명이 봤네요. 삼십 명. 다음날 삼십이 명, 삼십육 명, 이십삼 명, 사십오 명. 방송 시작한 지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뭐 일주일 넘어서 팔십 명이 봤어요. 와, 근데 좀 재능이 있었네. 그 여기서도 방송을 참 오래 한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에 종게임을 딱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와도지를 했네요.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 제목이 새봄이 브론즈 아니다 였어요. <laughs> 대박이야. 한번 볼까요? <laughs>
아, 노잼.
나 이 처음이야 진짜. 아, 오버워치 베타 하던 날에 오월 십일일 이때만 해도 시청자가 칠십 명이었네요. 오버워치 오픈 베타 날 칠십 명, 팔십삼 명, 칠십오 명, 팔십오 명, 칠십이 명, 사십팔 명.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육 년 오월 구일이에요. 그러고 나서 오버워치가 나왔어. 백십일 명, 백이십일 명, 백사십칠 명 이러다가 오버워치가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더니 이백삼십 명, 사백삼십 명, 육백이십칠 명, 칠백 명, 천백 명 이렇게 갔네요. 막. 음, 너 뭐하니? 마지막에 텔테일 워킹데드 할 때 그때가 이제 구백 분 보셨더라고요. 그리고 다크소울 했을 때가 오백 분 이렇게 보시고 되게 오래 한 것 같네 이렇게 보니까. 아무튼 참 감회가 새롭네요. 시청자가 많이 늘어난 걸 보니까 느낌이 되게 다르네. 되게 기분이 이상하네요.
프리스타일 한번 해봐요.
거의 제가 완빵 먹었죠.
요, 넌 완빵, 네 얼굴에 죽빵, 날 쭉쭉 빵빵.
완빵이 뭐야? 아이고, 별풍선 천 개 구, 구를 수가 없는데. 구를 수가 없어서 구를 수가 없, 구를 수가 없어요. 고마워요. 옆으로 굴르라고요? 제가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해서 더 귀여워지고 더 섹시해지고 더 청순해지고 혼자서 다 할게요. 왜냐면 트위치의 영원한 스물세 살 아이돌이니깐요.
어떻게 아프리카 노트 들고 오는 것까지 일 년 전하고 콘텐츠가 똑같습니까? 반성하세요.
오늘은 비제이 서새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귀여우니까 봐줘야 돼. 그쵸? 아프리카 이런 데 가보고 싶긴 하지만 솔직히 그거 말도 안 될 것 같고 내가 그런 데 간다는 게 되게 난이도 되게 높잖아요. 그쵸? 여행 중에서도 거의 끝판왕이잖아. 절대 안 될 것 같고. <laughs> 아니, 고향 말고요. 큰 아프리카 말고. 큰 아프리카 말고요. <laughs> 아니 뭔 소리라는 거야.